안녕, 델리민주. 윤석열 정부라서 모든 분야에서 후퇴하기 때문에 절박한 심정, 사명감, 책임감 이런 걸로 나갔어요. 윤석열 정부와 맞서 싸우는 선봉장 역할을 지금까지 했듯이 앞으로 하고, 후퇴하고 있는 민주주의, 민생, 한반도 평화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군인도 애국심을 바탕으로 국가 국민께 헌신하잖아요. 그리고 나라를 지켜내고, 어, 마찬가지 국회의원은 애국심이 있어야 돼. 헌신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요. 그러면서 국민들을 지켜내야죠. 민주주의, 민생을, 한반도 평화를 지켜내야 되고. 많은 면에서는 닮아 있어요. 네. 사진 촬영해보니까 아주 다양한 포즈 취했는데 좀 어렵긴 했는데 너무 재미있었어요. 데일리민주 thank you, 고마워요. <laughs> 데일리민주 화이팅!